안녕하세요. 집구하기 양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최근 삼성에서 300조 원 규모 투자 발표로 토지, 아파트 모두 가격이 들썩들썩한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 예정지인 용인 남사읍과 아주 가까이 접하고 있는 경기도 오산에 위치한 민간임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아파트는 만 19세 이상 남녀노소 누구나 그리고 집이 있어도 신청 가능하고 특별한 자격 조건도 청약 통장도 필요 없으며 취득세, 재산세, 양도세 등 세금도 없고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으면서 전매까지 가능한 10년 동안 내 집처럼 편하게 살고 10년 후에는 10년 전 분양가 그대로 확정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 78번지 1원이고요. 전체 9개 동 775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규모로 타입의 구성은 전용면적 84타입 34평형, 단일평형 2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